할렐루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새벽 4시를 깨우며 민족과 열방을 향해 달려가는 열방의 모든 청년들을 축복합니다. 오늘 시편 37편 11절 말씀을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라. 시편 37편에 말씀하죠. 그러면서 11절에 온유한 자가 땅을 차지하리로다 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때로는 세상은 우리를 실망시킬 때가 많습니다. 아마 어젯밤에 한국의 많은 자유를 사랑하는 분들이 밤을 꼬박 새웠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세상은 우리를 낙심시키는 할지라도 절대 낙심하지 말고 반드시 진리는 승리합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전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편 37편 11절 말씀, 온유한 자가 땅을 차지하리로다. 아멘. 너무 일이 잘 된다고 교만하지도 마시고, 너무 일이 잘 안 된다고 낙심하지도 말고, 오직 믿음으로 달려가는 우리 청년 지도자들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반드시 자유대한민국을 지켜내고 복음 통일되며 전 세계를 향해서 복음을 전하는 모든 지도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준비된 자를 쓰시고 쓰실 사람들을 치열하게 준비시키십니다. 끊임없이 끊임없이 준비하는 전문 분야에 한자리에 오랫동안 머무십시오. 머무십시오. 기도할 때도 마찬가지고 공부할 때도 마찬가지고 일할 때도 마찬가지고 성실한 자에게 하나님 기적을 주십니다. 예, 기적은 믿는 자에게 주시는 거니까 날마다 믿음으로 믿음으로 달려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시편 37편 11절 말씀, 온유한 자가 땅을 차지하리로다. 할렐루야. 환경 보고 낙심하지 말고 환경을 변화시키실 전능한 하나님 바라보고 달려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